오늘은 오토마우스 무한클릭 1.7 다운로드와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토마우스 무한클릭 1.7은 웹사이트에서 특정 부분을 지속적으로 클릭해야 될 때 자동으로 클릭해주는 굉장히 심플한 프로그램입니다. 먼저 공식 제작자 블로그에 방문한 다음에 다운로드 링크를 눌러줍니다. 다운받은 파일에 압축을 풀면 실행 파일 하나를 볼 수 있는데요. 설치 과정 없이 바로 더블 클릭하고 실행해서 사용하면 됩니다. 실행하면 심플한 인터페이스를 볼 수 있는데요. 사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. 먼저 하단에 있는 옵션에서 클릭하고 싶은 키에 체크를 하거나 직접 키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. 하단에 있는 클릭 부분은 1초당 클릭할 횟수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. 숫자 1을 입력하면 1초당 한 번이 클릭되고 0.1을 입력하면 10초당 한 번 자동으로 클릭을 해줍니다. 사용처에 맞게 숫자를 입력한 다음에 웹사이트에 접속합니다. 간단한 예로 마우스 좌클릭 항목을 선택한 다음에 선택한 경우 마우스 커서를 이동합니다. 다음으로 스타트 키 F5를 누르면 자동으로 해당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. 중지할 때는 스탑 키 F6을 눌러주면 됩니다. 참고로 X, Y 좌표에 있는 부분은 누르고 싶은 좌표를 입력할 경우 오토 마우스를 실행할 때 마우스 커서가 입력한 좌표로 자동으로 이동하게 됩니다. 그런 다음에 스타트 키를 눌러서 실행하고 중지할 때 F6을 눌러서 중지를 하고 사용하면 됩니다. 개인적으로는 거의 사용을 안 하지만 혹시라도 필요한 분들은 다운로드 받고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오토마우스 무한클릭 1.7 다운로드와 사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